다석의 명상록 백사십삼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눈맞춤, 눈맞춤 목적 두 번째 시간입니다. 눈빛과 눈빛이 서로 꿰뚫어 목목상관혁. 이성끼리 눈을 맞추면 음란이 일어납니다. 동성끼리 눈을 맞추면 싸움이 일어납니다. 원숭이의 집단 서식에 대해서 연구하던 생물학자가 하루는 우연히 새끼 원숭이와 눈이 마주치자 새끼 원숭이가 비명을 지르면서 도망을 쳤습니다. 그때 어미 원숭이가 그 생물학자를 공격하였습니다. 자기 새끼를 해치려 한 줄로 오해를 한 것입니다. 짐승들은 눈싸움에 고개를 떨구면 항복하는 것입니다. 이것을 기싸움이라고 합니다. 그러나 하느님의 보관인 별 하늘과 성인의 눈이 마주치면 목격 도전이라 성인의 마음속에 하느님의 아들인 얼라가 생깁니다. 공자가 하느님이 내게 얼라를 낳으셨다 라고 한 것이 이것입니다. 예수가 아버지와 나는 하나다라고 한 것이 이것입니다. 석가는 별을 보고 깨달음을 얻어 제 나라 죽고 얼라로 태어났습니다. 결국은 몸의 눈이 문제가 아니라 마음의 눈인 생각이 문제입니다. 하늘에서 별똥별이 떨어지듯 내 마음에 참된 생각이 스치는 것입니다. 그것을 우리는 영감이 떠올랐다고 합니다. 그 생각은 하느님이 어뢰 눈살을 쏜 것입니다. 하느님께서 보내주지 않으면 우리가 참되고 새로운 생각을 할 수가 없습니다. 큰 성령이 계셔서 깊은 생각을 내 속에 들게 하여 주신다. 하느님이 주시는 생각이 말씀으로 나온다. 참으로 하느님을 믿으면 말씀이 나온다. 말은 하늘마루 꼭대기에 있는 말이다. 우리는 그 말을 받아서 쓰므로 하느님을 안다. 말을 받아서 쓴다고 말씀이다. 말은 하느님으로부터 받아서 써야 한다. 하느님과 교통이 끊어지면 생각이 결단이 나서 그릇된 말을 생각하게 된다. 정신세계에서 하느님과 연락이 끊어지면 이승의 짐승이다. 거룩한 뜻을 이해 알아차려 성의언 터득. 그리스 신화에 나오는 큐피드는 사랑의 신입니다. 그가 쏘는 사랑의 화살이 심장에 꽂히면 큐피드가 정한 사람을 사랑하지 않을 수 없게 됩니다. 하느님의 눈살인 하느님의 빗살을 맞으면 하느님을 사랑하지 않을 수 없는 믿음이 일어납니다. 하느님의 눈살을 맞은 예수가 한 말을 들어보자.
나는 내 뜻을 이루려고 하늘에서 내려온 것이 아니라 나를 보내신 분의 뜻을 이루려고 왔다. 나를 보내신 분의 뜻은 내게 맡기신 사람을 하나도 잃지 않고 마지막 날에 모두 살리는 일이다. 그렇다. 아들을 보고 믿는 사람은 누구나 영원한 생명을 얻게 하는 것이 내 아버지의 뜻이다. 나는 마지막 날에 그들을 모두 살릴 것이다. 예수가 말한 마지막 날은 사람이 짐승인 몸나의 삶을 끝내는 날입니다. 쉽게 말하면 짐승에서 하느님 아들로 거듭나는 날입니다. 제 속에 하느님이 보내신 얼라, 곧 하느님 아들을 참나로 믿고 받들면 영원한 생명을 얻습니다. 하느님 아들이 영원한 생명입니다. 회개하는 날에는 모두가 멸망의 재난에서 영생의 얼라로 거듭납니다. 하느님의 사람을 이 세상에 보내는 것은 영원한 생명인 참나를 깨닫게 하자는 것입니다. 우리가 여기서 몇십 년 사는 것으로 그치라는 게 아니다. 정죄하여 너는 죽을 것이라 심판하고 마는 것이 아니다. 하느님이 할 일이 없어서 우주를 창조하여 사람을 낸 것이 아니다. 우리 사람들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려고 하시는 것이다. 그러나 이 몸이 죽지 않는다고 생각하면 못 쓴다. 위로부터 난 얼생명을 믿어야 한다. 몸이 죽는다고 멸망이 아니다. 멸망할 것은 멸망하고 하느님이 주신 얼생명은 영원하다. 얼번 여러분, 하느님의 보관인 별 하늘과 성인의 눈이 마주치면 목격도전이라 성인의 마음속에 하느님의 아들인 얼라가 생깁니다. 석가는 별을 보고 깨달음을 얻어 제나로 죽고 얼라로 태어났습니다. 결국은 몸의 눈이 문제가 아니라 마음의 눈인 생각이 문제입니다. 하느님께서 보내주지 않으면 우리가 참되고 새로운 생각을 할 수가 없습니다. 큰 성령이 계셔서 깊은 생각을 내 속에 들게 하여 주십니다. 하느님이 주시는 생각이 말씀으로 나옵니다. 정신세계에서 하느님과 연락이 끊어지면 이승의 짐승입니다. 하느님의 눈살인 하느님의 빗살을 맞으면 하느님을 사랑하지 않을 수 없는 믿음이 일어납니다. 제 속에 하느님이 보내신 얼라, 곧 하느님 아들을 참나로 믿고 받들면 영원한 생명을 얻습니다. 하느님 아들이 영원한 생명입니다. 하느님이 사람을 이 세상에 보낸 것은 영원한 생명인 참나를 깨닫게 하자는 것입니다. 영성신학원 다석 아카데미의 하늘소리였습니다.